이 대통령 탄핵 가결 이후 지역 정치권도 연일 계파 간 갈등의 소용돌이에 빠져들고 있습니다.
네, 김무성 새누리당 전 대표가 탈당 후 신당 창당을 고민중이라고 밝히자 친박 의원들도 대규모 모임을 발족시켰습니다. 서울에서 전성호 기자입니다.
김무성 전 대표가 탈당과 신당 창당을 공식적으로 언급했습니다. 가짜 보수가 아닌 신보수와 중도가 손을 잡고 국가 재건에 나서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. 탈당과 중도 보수의 신당 창당은 곧 분당을 언급한 것이라 주목됩니다.
우리 새누리당 내에 건전한 진짜 보수들의 모임을 외연을 확대시키기 위한 발전적 해체라고.
탄핵 소추안의 압도적 가결로 충격에 빠졌던 친박계는 혁신과 통합 보수연합이라는 모임을 결성하고 세 과시에 나섰습니다. 부산 경남에서도 사선의 유기준 의원을 비롯해 박대출, 박완수 의원 등 일곱 명이 출범식에 참석했습니다. 이런 가운데 제삼 지대를 내세우고 있는 정의화 전 국회의장은 의원회관에서 가진 강연회에서 지역 패권과 진영 논리에 극단으로 치닫고 있는 정치 현실을 비판했습니다.
어, 성자 독식과 지역 패권을 가져온 정치 제도, 그리고 낡은 그 편가르기 정치, 이런 정치에 안주하고 있는 구시대적인 정치 세력 탓이 아닌가.
이번 주 금요일 열릴 새누리당 원내대표 경선이 계파 간 대리전 양상을 띠는 가운데 부산 경남 출신 인사가 선출될지 여부도 지역의 관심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 서울에서 KNN 전성호입니다.